셋! 네, 사솔 선수와 김경란 선수 여자 팔 강전 네 번째 마지막 경기. 자, 사솔 선수. 아, 사솔 선수. <laughs> 야, 여자 마지막 경기에서 저홀드를 참낸 선수가, 야, <laughs> 사솔 선수 대단합니다. 아, 네, 김경란 선수, 김경란 선수 안타깝게 떨어졌고요. 지금 사솔 선수, 아, 대단합니다. 여자 예선전 팔 강 마지막 경기, 팔 강 마지막 경기, 마지막 선수, 지금 사솔 선수 완등을 노리고 있습니다. 사솔 선수. 아, 사솔 선수 대단하네요. 야, 여자의 팔 강전 처음으로 완등자가 나올 것인가? 자, 사솔 선수 마지막 한 홀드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사솔 선수 완등으로 팔 강전 사솔 완등입니다. 네, 사솔. 아, 네, 사솔 선수 대단합니다. 네, 여러분, 사솔 선수에게 다시 한번.